현대차 주가 전망 도와드릴게요. 제가 현대차를 얘기 드릴 때 이십삼만 원 이하에서 사월 팔일에 매집해야 하는 이유 해서 아주 디테일하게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교육을 해드렸습니다. 완성차 업종 일 분기 현대차 삼조 칠천억, 기아 이조 팔천억으로 마무리될 전망이고, 이월에 value up 정책 발표 후 주가가 다시 하락했지만 value up 프로그램 수혜가 어, 완성차 업종에 직결되었던 이유는 견조한 실적이 주주환원으로 이어질 것으로 전망된다. 이런 얘기를 드렸고요. 오늘도 보시면은 이제 어, 사실 이제 현대차하고 금융 섹터가 상당히 강세였는데요. 어, 지금 value up 프로그램 관련해서 지금 이제 여야 막론하고 어, 굉장히 기대감이 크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최상목 기재, 기재부 장관 이십일 일 배당 확대 기업 주주의 분리과세 발표, 오월 value up 가이드안 최종 발표. 그래서 자동차 업종이 일 일, 일 일에서 이십 일 사이 자동차 수출액 증가 십이 점 팔 퍼센트나 전년 동기 대비 증가했다. 그래서, 어, 지금 여러분들이 현대차하고 기아 볼 때는 저는 이제 계속 긍정적으로 보시는 게 맞다고 보여집니다. 제가 현대차를 이십삼만 원 이하에서 매수하라고 했던 이유가 여러분들이, 어, 지금 현대차를 이십오만 원, 이십사만 원에서는 매수해서 수익이 날 확률이 적다. 기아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올라오지만 현대차가 조금 더, 어, 확률이 괜찮다 얘기한 게 피비알 관점이었죠. 그러니까 현대차는 피비알 영 점 팔오 정도를 계산해야 돼요. 근데 지금 영 점 칠일로 왔습니다. 제가 계속 영 점 육팔 얘기하면서 이십삼만 원 이하에서는 괜찮다 말씀드렸죠. 제가 이제 이게 이제 얘기 드린 게 여기서 보시면은 사월 팔일인데 이 사월 팔일 이후에 분명히 이십삼만 원 이하의 기회가 왔었고, 그 전에 이월 달에도 제가 현대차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면서 피비알이 영 점 팔오에 가려면은 이십, 삼십만 원까지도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은 계속 말씀드린 게 현대차 영 점 칠일, 기아 영 점 구육. 그러면 기아는 일 배 기-, 일 배 기준으로 먹을 부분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제 어, 저는 기아는, 어, 성장률, 알오이나 영업이익률 관점에서는 올라갈 확률이 있는데, 지금 이제 전기차가 캐지면서 빠지면서 하이브리드카가 많이 팔리고, 하이브, 하이브리드카가 사실상 효율이 높고, 그러다 보니까 현대차 기아가 전 세계 글로벌 시장에서, 어, 상당히 좋은, 그죠? 어, 좋은 매출을 내고 있죠. 그래서 현대차는 지금, 어, 여기서 보시면 이, 이, 유의미하게 상승이 나오려고 하는데, 오늘 모건스탠리 제이피모건이 상승, 어, 매수가 들어왔고, 이게 유의미하다고 보이긴 어려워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쭉쭉쭉 뽑아내기에는 조금 제가 볼 때는 거, 어, 매수세가 조금 어려움이 있다. 물론 지금 이제 미국에서도 나스닥 시장에서 에이아이 반도체, 반도체 관련주들이, 기술주들이 하락하고, 반면에 뭡니까? 다우지수는 괜찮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현대차라든지 뭐 조선, 조선 쪽에서도 제가 이제 삼성중공업, 뭐 한화엔진, 한화오션 이런 거 말씀드렸는데 이런 거 다 올라왔죠. 그러니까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 제가 이제 최근에 얘기 드린 게 뭐였냐면은 엘에스였어요. 엘에스.
구리 가격 상승에 대해서 우리가 뭐 기-, 기대할 필요가 있다. 제가 이제 엘에스에 대해서 보면 구리업체 엘에스 엠앤엠 지분을 백 퍼센트 보유한 엘에스 시가총액 순자산의 사십 퍼센트 수준에 불과하기 때문에 가온전선 또한 단기 반등이 기대되고, 엘에스 사월 십칠일 얘기했었고, 그리고 사월 이십이일도 최근 엘에스에 대해 집중교육 중인데 변압기, 전선, 구리 이십 년 만에 어, 진입한 전력기기 슈퍼사이클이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삼월 초에 내가 효성중공업, 엘에스일렉트릭 말씀드리면서 효성중공업하고 삼월 어, 엘에스일렉트릭 같은 경우 삼월 초 이후에 어, 굉장히 급등했죠. 그 실제로 제가 이제 엘에스일렉트릭을 집중적으로 교육했는데 백이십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엘에스를 계속 말씀드렸는데 엘에스 또한 어, 제가 십칠일하고 십팔일 시가에 매수하라고 여기서 보시면 십칠일 시가 일 차 매수, 십팔일 어, 전일 금일 시가 매수 완료, 계속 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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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매수. 이, 이월에 구만 원 부근에 매수했고, 그러니까 이월 육일부터 칠일에 십만 원 팔만 팔천 원 부근 매수했고, 그 다음 십만 구천 원, 그죠? 계속 어, 매수 매수, 그죠? 근데 이제 일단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게 이 구간이었지만 여기서, 여기서 또 매수하라고 했고, 그리고 나서 그, 어, 시장이 안 좋은 상황 속에서도 뭐예요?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죠. 그렇죠? 이십 퍼센트 상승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오른 이유는 뭐냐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구리 가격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돼요. 이십삼 년 본격화된 아이티, 방위산업 생산 증가, 부진했던 미국 전년동 수요 견인하는데, 이게 이제 방위산업하고 컴퓨터 전자제품이 올라가면서, 어, 우리가 구리, 구리가 이제 사실은 청동기 시대 이후에 구리가 전 산업 부분에 어, 이제 어떻게 보면 필수 원자재라는 거죠. 근데 이제 구리 가격이 계속 좋다는 거예요. 구리 가격. 그래서 구리 가격이 반도체 투자 가세되면서 올라가는데 에이아이 반도체가 아무래도 전력량을 많이 소비하니까 전력량 소비와 함께, 어, 전력 인프라, 어, 증가, 그러면서 구리 가격 상승. 구리 아연 가격 보면은 이제 구리가 이제 붉은색인데, 구리가 이천삼 년부터 보시면은 상당히 올라갔다가 다시, 어, 그쵸, 변동이 있죠. 근데 여기서 보면은 만약에 이 라인을 돌파하고 나가면은 지금, 어, 인플레이션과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구리가 원자재 가격에 이제 그죠, 대장이 될 수도 있다는 거, 그죠? 그러면서 이제 전도율, 구리 산업용 소재로서 구리가 가진 고유의 장점들을 보면은 일단은 구리를 대체하기가 저는 이제 힘든 걸로 알고 있는데, 구리는 비철 금속 중 다, 다음으로 전기에 대한 전도율이 좋은 금속이고, 그죠? 발전의 손전을 거쳐 배전에 이르는 전력 그리드의 필수적인 소재, 구리가 널리 사용되는 이유는 전도율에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그 시장이 에이지아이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 게 과, 과거에 이제 막, 어, 저커버그 씨이오가, 메타의 저커버그 씨이오가 한국에 내한하면서 삼성, 엘지, 아니, 삼성, 에스케이하이닉스 만나요 하면서, 어, 에이지아이 범용 인공지능에 대해서 범용 인공지능에 대해서 논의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에이지아이는 결국 뭐예요? 어, 초, 초저전력 반도체로 여-, 귀결이 됐고, 초저전력 반도체 귀결되면서 제가 이월 이십일일부터 교육시켜드린 자람 테크놀로지. 이 자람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제가 이월 이십일일 하루 딱 말한 게 아니고 반복해서 우리가 자람 테크놀로지를 매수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계속 교육을 했었습니다. 그죠? 최근에 이제 원텍 제이시스 메디컬 교육하고 바로 급등했고, 자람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그죠? 사실 이제 어, 이거는 뭐 널리 아시는 사례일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번에 시장이 하락할 때 어, 크게 올라갈 만한 주식, 그런 건 자람 테크놀로지가 제가 사만 원하고 사만 칠천 원, 뭐 사만 칠천 원 계속 삼월 육일부터 해서 반복해서 자람 테크놀로지 매수하세요, 자람 테크놀로지 매수하세요, 이렇게 뭐 제가 사실 매수하라고 말씀드리고 안 올라간 게 사실상 뭐 이십 개 중 하나 될까 말까 할 정도로 거의 다 매수하라고 얘기하는 순간부터 상당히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 자람 테크놀로지는 이월 말부터 삼월 초까지 해서 그때 당시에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자, 가온칩스. 가온칩스도 말씀드렸고, 가온칩스 십이월 달 말씀드리고, 이월 달에는 자람테크놀로지. 자람테크놀로지 이월 달, 삼월 달 계속 사만 원, 사만 칠천 원, 그리고 사월로 넘어오면서 엘에스 일렉트릭. 그러니까 이제 월, 제가 이제 월말, 월초 사이에 계속 말씀드리는 그 종목들이 있는데, 그 종목들이 다 한두 달 후에 보면은 대장주였다는 거죠, 사실상. 그러니까 제가 귀신같이 뭐 잘 찍는다 이런 개념보다도 여러분들 이제 퀀트에 대해서 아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제가 자, 자동차는 이월 달이었어요. 이월 달. 그러니까 일월 말 이월 사이에 매수를 하는 사람이 돈을 많이 벌지, 지금은 자동차로 돈을 많이 벌 수 있냐? 저 그 얘기를 어, 들으면 저는 오래 걸릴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은, 지금 이제 다시 오월을 준비하는 과정이거든요. 오월을 준비할 때 뭐가 올라갈 것이냐, 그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미 매수를 해놨다는 거죠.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에서는. 그죠? 이미 매수를 해놨고, 물론 어, 조선 뭐 그리고 이제 구리 관련주, 구리 관련주 하면 엘에스하고 풍산, 이구산업 뭐 이런 쪽인데, 어, 저는 이제 이구산업이 약간 그 실적이 없는 소형주를 잡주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그런 것들이 조금 어, 위험, 변동성이 커서 위험할 수 있어요, 개인 투자자가 하기에. 근데 이제 급락에 잡을 만한 게 뭐예요? 구리 관련주로, 그쵸, 엘에스, 풍산 뭐 이런 쪽이고, 그리고 자람 테크놀로지는 제가 이월 말에서 삼월 초 사이, 삼월 초 사이에 계속 사만 칠천 원 여기서도 매수하라고 했고, 사만 원 여기서 매수하라고 했고, 계속 매수하라고 했어요, 이 라인에서. 그러니까 이때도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신고가를 경신하기 전에 있는 종목을 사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박스권을 돌파했고 뭐 이렇게 차트적으로 얘기하는 것도 괜찮긴 하지만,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자람 테크놀로지가 갖고 있는 포텐셜을 시장이 어떻게 해석하느냐. 그리고 지금 저커버그가 한국에 와서 에스케이, 삼성 만나요 해가지고 에이지아이, 그쵸? 이렇게 해서 이피에스 계산하면 뭐 이렇게 해서 이거 이 주가가 얼마에 갈 거야. 이것도 그거지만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대세적으로 올라갈 종목. 그러니까 지금 링네트도 제가 얘기해드렸던 구간이 어디예요? 여기였잖아요. 그쵸? 여기에서 얘기하면서 제가 여기까지 올라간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쵸? 그죠? 근데 지금 거의 다 왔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없는 얘기 지어내는 거 절대 아닙니다. 저 처음 보신 분들 깜짝 놀라실 것 같은데 제가 그때도 링네트, 링네트, 링네트 얘기를 엄청 했습니다. 그죠? 그거 엄청 급등했죠. 그리고 자람테크놀로지, 그리고 제주반도체는 제가 사실 십일월에 제가 제주반도체의 하, 아버지입니다. 아버지. 제주반도체 어, 얘기하고 제가 사실은 어, 제주반도체 얘기하고 뭐 엄청 급등했는데 이후에 메커스 일곱 배 갔죠. 제주반도체는. 그죠? 메커스 일월 달에. 그럼 제주반도체 메커스에 의해서 현금성 자산이 많은 게 뭐예요? 링네트 얘기해가지고 링네트 이후 삼월 달에 매수하라고 했는데, 그죠? 엄청 크게 갔죠. 그래서 링네트하고 자람테크놀로지를 이월 말 삼월 사이에 매수하라고 한 종목인데 자람테크놀로지 급등. 지금은 제가 보면은 여러분들이 급등할 종목을 사고 싶다 하면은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 함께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오늘 저희 빅데이터클럽 수익 축제였습니다. 특히 엘에스 팔 점 칠 퍼센트 어, 육십삼만 원, 하루에 백이십만 원 이렇게 성과 나셨고요. 한화오션도 오십팔만 원 수익 나셨네요. 어, 모두 다 교육 종목이죠. 삼성중공업, 한화엔진 삼십사만 원, 그렇죠? 여기서 보시면 또 엘에스, 엘에스로 또 이렇게 성과가 나셨죠. 수익 축하드립니다. 엘에스 백팔십오만 원. 이제 사실 이제 지난주에 집중적으로 말씀드린 게 엘에스, 삼화콘덴서, 그리고 어, 한화엔진 뭐 이렇게 세 종목인데 어, 이 세 종목 다 수익이 났어요. 시장이 안 좋은 상황 속에서 이렇게 성과가 나와서 그런지 하루에 이제 보시면 엘에스로 백십만 원, 백팔십만 원, 그죠? 삼십사만 원. 다들 이제 육 퍼센트, 팔 퍼센트, 십 퍼센트대 성과 얻으셨고요. 사월 이십이일 수익 인증 올립니다. 엘에스 종목으로 어제 매수, 오늘 바로 수익이 났네요. 하하, 너무 신, 신나요. 장은 안 좋은데 강남 선비님 빅데이터 공부를 하면 수익이 나니까요. 선비님이 유독 일주일 내내 매수를 말해주신 이유를 알 거니 제가 일주일 내내 엘에스 사라고 했어요. 지난주에. 전 정말 많은 곳에서, 많은 여러 곳에서 가입 후 금전적으로 큰 손실을 봤어요. 다른 데서 큰 손실을 봤는데 강남 선비님 만난 게 칠 개월이 다 되어가네요. 벌써 조금씩 회복 후 수익으로 전환 주식하는 게 정말 재밌네요. 재미지네요. 예전에 고통이었는데 좋은 종목도 부탁드리고 저처럼 주식 주린이 모든 분들 강남 선비님 만나보길 감히 강력 추천드려봐요. 이렇게 또 후기를 남겨주셨고요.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강남 선비님 최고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음, 그죠? 어, 매수하면 바로 수익 날 종목들이 많다.